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심으로 이 예배 시간에 승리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창세기 삼 장에 딱 들어갔더니 우리를 먼저 맞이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뱀입니다. 뱀. 창세기 삼 장을 딱 열고 들어갔더니 뱀이 딱 기다리고 있어요. 이 뱀은 오늘 말씀에 이르기를 간교하다 그랬습니다. 간교하다. 간교하다 이름 뜻이 좋아요, 나빠요? 느낌이 안 좋아요. 그런데 요걸 다 똑같은 말이 영리하다. 간교하다, 영리하다. 그런데 뱀은 간교하다 그랬거든요. 요 말을 좀 쉽게 우리가 듣기 좋게 말하면은 영리하답니다. 자, 뱀이 영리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뱀을 사람을 유혹하는 도구로, 수단으로 뱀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언제나 영리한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아무리 영리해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사탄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가룟 유다는 대단히 영리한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가룟 유다 똑똑하고 영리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순종하지 못했을 때에 사탄이 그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도구로 가룟 유다가 사탄의 쓰임을 받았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말이지 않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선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영리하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좀 있고 내가 좀 인정받는다 해서 교만하다가는 사탄에게 안 좋은 일에 쓰임받을 수도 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으로 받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기도하고 애쓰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먼저 접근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뱀이 남자에게 먼저 갑니까? 여자에게 먼저 갑니까? 여자에게 먼저 접근을 합니다. 왜? 왜 사탄은 여자보다 남자가 아니라 남자보다 여자 하와에게 접근을 했을까요? 하와의 귀가 얇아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아담 남자는 좀 거칠고 부담스러우니까 그랬을까요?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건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하와, 그의 성격과 사람 대하는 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왜 하와에게 마귀가, 사탄이 먼저 갔을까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다 하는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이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남자가 먼저 들었습니다. 남자가 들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아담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의 나무를 먹지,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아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시고 나서 하나님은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했던 그 말씀을 이 여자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게 아니라 남자를 통해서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를 통해서 들으니까 하나님의 그 분명한 첫 번째 메시지를 하와는 마음에 깊이 새기지를 못했던 겁니다. 여기가 대단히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하와를 쉽게 보고 접근을 한 겁니다. 요즘도 세상이 사탄에게 배웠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케팅을 할 때 이 전략을 사용합니다. 남자한테 먼저 접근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에게 먼저 접근하고 여자들을 위해서 신경을 대단히 많이 씁니다. 백화점 가보세요. 일 층 딱 들어가면은 화장품 쫙 깔려 있습니다. 여자들 눈 돌죠? 이 층 가보세요. 명품이 쫙 깔려 있습니다. 여자들 미쳐버리죠? 삼 층 가면은 여자 옷이 쫙 깔려 있습니다. 정신 못 차리죠? 사 층 가도 여자 옷이 가득합니다. 여자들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리고 나서 오 층쯤 가면은 아동부 코너가 있고 육 층이나 칠 층 가야지 남성부 코너가 그저 좀 있습니다. 그만큼 백화점은 여자들을 눈을 사로잡기 위해서, 여자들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여자들 마음에 들기 위해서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이 전략이 사탄이 쓴 전략이에요. 사탄이 여자를 먼저 탁 불러가지고 그 마음을 휘어잡으려고 애를 썼다고 하는 사실, 이거 우리가 염두에 둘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여자가 돈을 써야지만 경제가 돌아갑니다. 여자들이 낮에 열심히 다니면서 사 잡수시고 물건 사 제끼고 막 그래야지만 경제가 돌아가요. 여자들이 돈을 안 쓰면 경제는 절대로 안 돕니다. 그건 사실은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사기도 많이 당합니다.
남자들도 사기를 당할 때가 있는데 여자들이 더 많이 당하지는 않는가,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속지 않고 사탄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는 부부가 돈을 쓸 때 같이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주거나 물건을 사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꼭 부부가 함께 마음을 맞추고 뜻을 맞추고 어디서 얼마를 빌릴지 카드를 어떻게 쓸지 이걸 다 상의해가지고 써야지만 돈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온전한 가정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제대로 잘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말씀이 흐려지면 사탄이 만만히 보고 접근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는 분명히 아담에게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남자를 통해서 여자가 들었을 때 이미 흐려진 겁니다. 그 지엄했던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여자에게는 흐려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말씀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 그대로 가슴에 새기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에서 악한 마귀가 우리를 흔들지 못하고 시험하지 못하고 온전한 믿음 생활 잘 할 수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우리 다 좋아하잖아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멋진 말씀입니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한다. 이름하여 삼박자 축복, 뭐 그런 별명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이 아무에게나 그대로 확대되는 말씀이 아니라 연결되는 그 뒤에 말씀 보니까 주의 말씀, 하나님 말씀, 진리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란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갈 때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여자와 남자는 사탄이 얕보지 못하고 함부로 시험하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보니까 사탄의 시험이 교묘합니다. 여자한테 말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더냐. 요 참으로, 하나님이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더냐. 말씀을 직접 듣지 못한 여자에게 사탄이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더냐 묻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여자의 마음속에 흔들림이 오는 거예요. 참으로, 요 말이 우리가 대화할 때 나 이거 알아 하고 얘기하면 너, 너 정말로 그거 맞아? 그러면은 맞을 거야. 알았다가도 맞겠지. 맞을 거야. 맞대. 이런 식으로 마음이 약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때 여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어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여자의 대답은요, 두 가지가 명백한 잘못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잘못은 만지지도 말라 그랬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먹지도 말라고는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만지지도 말라고는 말씀을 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다. 만지지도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적이 없습니다. 여자가 스스로 지어낸 말입니다. 괜히 죄를 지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하지도 않은 말씀을 하셨다고 갖다 붙이는 겁니다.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은 만지지 말라는 소리를 애초부터 하신 적이 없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요, 말이 길어집니다. 어린아이가 잘못을 했어요. 엄마한테 야단 듣습니다. 너 이거 왜 그랬어? 그러면은 아이들 말이 길어집니다. 아, 변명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잘못이 없으면 안 했어요. 딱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잘못이 있으면 말이 길어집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차를 몰고 가는데 교통경찰관이 딱 잡아요. 그러면은 잘못을 했거든, 자기도. 그러나 일단은 우깁니다. 말이 길어집니다. 잘못을 했기 때문에 길어집니다. 아, 저희 신호가 여기가 앞에가 길어가지고 그랬어요. 아, 뒤에서 차가 막 오는데 어떻게 안 가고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갔지요. 말이 길어집니다. 교통경찰관이 잡았을 때는 백 퍼센트 딱 잘못했을 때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운전하시다가 경찰관이 딱 잡잖아요. 그러면은 말을 길게 하지 마세요. 짧게 하세요. 미안합니다 하고 살짝 웃으세요. 그리고 탁 이렇게 하세요. 이만 원짜리로 해주세요. 그래. 아, 이거 왜 나도 바쁜데 왜 잡아요? 따지잖아요. 그러면 육만 원짜리 끊어줍니다. 제가 해봐서 합니다. 잡힐 때 저는 그렇습니다. 살짝 웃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이만 원짜리를 부탁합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이만 원짜리 끊어주거나 아니면 그냥 가세요 하더라고요. 전 두 번 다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버티잖아요. 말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괘씸죄 걸려가지고 육만 원짜리 탁 끊어버립니다. 자, 자기에게 죄가 있으면 말이 길어집니다.
먹지도 말라고 하신 하나님이었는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두 배가 된 말이 길어지잖아요. 그냥 짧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잘못이 있고 찔림이 있고 뉘우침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와서 죄를 회개하시고 용서의 은총을 받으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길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자가 말합니다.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오니까 죽을까 하노라, 이건 천지 차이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 것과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도 몰라, 죽을 수도 있대, 이런 뜻이거든요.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흐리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는데 여자는 죽을까 하노라 하면서 벌써 그 마음이 흔들려 하나님 말씀을 변형시킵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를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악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지켜야 할 경계입니다. 넘으면 안 되는 경계선입니다. 이 말씀들은 강제 규정입니다. 어기면 처벌을 받습니다. 반드시 죽는 겁니다. 전기세를 삼 개월 안 내잖아요. 그러면은 애누리 없이 전기가 딱 끊어집니다. 애누리 없습니다. 제 신혼 초에 실수로 계좌이체를 했는데 아마 계좌가 바뀌면서 실수로 삼 개월 동안 전기가, 전기료를 체납을 했더라고요. 그 다음날 보니까 전기가 딱 끊어져 있어요. 놀래가지고 전화했더니 전기 체납이라는 거, 전기세가. 확인해 보니까 계좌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 푸느라고 아주 애를 먹었거든요. 애누리 없습니다. 집에 아기가 있었는데도 그래요. 구십 노인을 모시고 있어도 애누리 없습니다. 아파트 대출금 이억이 남아있어도 애누리 없고요. 여러분이 지난달 퇴직을 하셨어도 애누리 없습니다. 강제 규정입니다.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강제 규정으로 경계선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규정을 지켜서 자유함과 평안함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그 말씀을 바꾸거나 변개하거나 흐려서는 안 됩니다.
뱀은 결코 죽지 않는다고 오늘 거짓말을 합니다. 사탄은 거짓말의 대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사탄은 죄의 삯은 기쁨이라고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일에 안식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탄은 세상에 안식이 있다고, 세상 속에 자유함과 평안과 기쁨이 있다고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서 이, 이 개월 동안 안식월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이 두 달 동안은 이제 마음껏 세상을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은 교회도 안 갔대요. 일부러. 특히 주일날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목사님은 주일날 교회 이외에는 가본 적이 없으니까 일부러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한번 다녀봤대요. 그랬더니 가는 곳마다 사람이 그렇게 많더래요. 너무 사람이 많고 복잡하고, 두 번째로 너무 시끄럽더래요. 가는 데마다 너무 시끄럽더래요. 또 세 번째, 가는 데마다 돈이 많이 들더래요. 나갔다 하면 돈이래. 나갔다 하면은 몇십만 원은 그냥 시끄럽고 복잡하고 돈 많이 들고 평안함이 없고 가는 데마다 돈을 써야 되니까 너무 힘들더래요. 그래서 한 달 만에 목사님이 깨달은 게 있대요. 제가 그 말이 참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 목사님 말씀이 한 달 만에 결론입니다. 교회가 가장 조용하고, 교회가 가장 안전하고, 교회가 가장 평안하고, 교회가 가장 안식을 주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가 보면 안다는 거지요. 우리가 교회만 나올 때는 그걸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주일날 부르는 데도 많고 갈 곳도 많고 갈 만한 곳도 많고 가고 싶은 곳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평안한 삶이요, 가장 조용하고 은혜로운 삶이요, 가장 안식이 있는 복된 삶인 것을 기억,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의 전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지킴으로 사탄의 유혹을 이기고 말씀을 확실히 내 마음에 새김으로써 흔들림 없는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시고 평안과 축복을 누리시는 행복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함으로 사탄의 시험과 유혹을 분별해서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